딱 이 보라 색깔 딱 이거 한 줄이더라고요. 첫 번째 줄. 나중에 변화를 한번 지켜보기 위해서 기억하고 있겠습니다. 사용을 한 후인데요. 우와, 제가 처음 사용했을 때는 여기였는데 지금 사용 꾸준히 하고 보니까 여기에요. 길이가. 길이가 이만큼이 자라게 도와준 거예요. 안녕하세요. 머리빨100쌤이에요. 제가 예전에는 이 속눈썹 연장을 계속 했는데 예쁘기는 한데 제 눈썹이 끊기고 사라지는 것 같아가지고 속눈썹의 소중함을 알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속눈썹 연장은 안 하고 속눈썹 이 펌이랑 이 뷰러, 마스카라를 매일 사용을 하는데요. 그래서 속눈썹 관리가 정말 중요할 것 같더라고요. 저처럼 이 속눈썹 연장, 펌, 잦은 뷰러, 마스카라 사용하시는 분들은 속눈썹 관리가 정말 필요할 것 같아요. 자극이 지속되면은 정상 주기 속눈썹보다 빨리 탈락되거나 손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우리 눈은 소중하잖아요. 그래서 속눈썹 관리를 해보려고 하는데 많고 많은 제품 중에 뭘 쓸까 고민을 했는데 눈과 가깝게 사용하는 제품은 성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요, 짠! 벤튼 어니스트 아이래쉬 세럼을 써보려고 해요. 제가 이 벤튼 어니스트 아이래쉬 세럼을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. 20가지 주의 성분 미사용 에다가 파라벤 7종 불검출 검사 완료된 오직 자연유래 성분만으로 만들어진 속눈썹 영양제로요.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거기에 펩타이드 17가지 아미노산, 히알루론산 성분으로요. 속눈썹 모근의 수분과 영양 공급을 도와줘요. 속눈썹 생장 주기는요, 4에서 6주라서 이 벤튼 아이래쉬 세럼을요, 4주 이상 꾸준히 사용을 하면은 속눈썹이 튼튼하고 단단하게 길어지는 효과가 있게 도와줘요. 뿐만 아니라 비건 인증 완료, 저자극 테스트 완료, 미산성 pH로요, 모근까지 영양 공급에 더 효과적이게 도와준답니다. 근데 전 솔직히 무조건 평점, 후기 보고 쓰는 편인데 이 벤튼 어니스트 아이래쉬 세럼은요, 딱 보자마자 아, 이거다 했어요. 사용자 평점 4.8점, 품절 대란 베스트템이에요. 네이버 쇼핑 카테고리 베스트, 속눈썹 영양제 구매 상품 주간 1위 달성, 네이버 쇼핑 랭킹 1위 8관왕을 달성했다고 해요. 이 정도면은 믿고 쓸 수 있겠더라고요.
이렇게 오픈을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오픈을 해서 보면은 투명한 워터 제형이에요. 이게 고객님들의 의견을 반영해가지고 리뉴얼 되었어요. 눈 곡선에 맞은 얇아진 C커브 스크류 브러쉬와요. 더 작아진 이 볼 팁 브러쉬로 리뉴얼 되었어요. 눈의 곡선에 맞춰서 C커브 브러쉬를 돌려가면서 속눈썹 뿌리부터 촘촘하게 발라주세요. 그리고 더 이 작아진 볼 팁 브러쉬로요. 눈 앞쪽 짧은 속눈썹과 모공 부분, 언더래쉬에 꼼꼼하게 발라주세요. 유분기와 점성이 높지 않은 투명한 워터 제형이에요. 써보니까 답답함과 끈적임 없이 뭉치지 않고 고르게 잘 발리는 것 같고요. 눈시림이 전혀 느껴지지 않아서 좋아요. 속눈썹 연장 펌 시술 후에도 사용이 가능하답니다. 저처럼 이렇게 눈썹이 빈약하면 이 눈썹과요, 이 헤어라인 있죠? 여기 헤어라인이나 모발 및 모근 영양이 필요한 부위에도 사용이 가능해요. 눈썹에도? 오, 이거 제품을 사용하다 보면은 눈가 유분 및 외부 이물질로 인해서 내용물이 뿌얘지는 혼탁화가 발생할 수 있는데 사용이나 품질에는 문제가 없는 거니까 안심하세요. 될 수 있으면은 사용하기 전에요, 눈가나 뭐 이게 사용 부위를요 깨끗하게 클렌징 한 후에 사용을 하세요. 저는 이렇게 저녁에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요. 나이트 루틴이 되어버렸어요. 저는 눈 자체가 너무 예민해가지고 속눈썹 연장을 못하게 된 것도 하나의 이유였는데요. 벤튼 어니스트 아이래쉬 세럼은요, 안자극 테스트를 완료한 제품이어가지고 제가 사용해보니까 눈시림을 못 느낀 것 같고요. 피부 자극지수 0.00 비자극 판정을 받아가지고 민감한 눈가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꾸준히 4주를 사용해봤는데요. 처음에 사용하기 전에는 솔직히 뭐 효과가 있겠어 이랬는데 아니에요. 꾸준히 꾸준히 사용하시길 추천해요. 제가 4주 꾸준히 써보니까 길이만 길어지는 게 아니라요, 이게 튼튼해지면서 길어지는 것 같아요. 이 벤튼으로요 꾸준히 속눈썹 관리하려고 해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, 구독하기도 너무 감사합니다. 안녕!